안녕하십니까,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초벌부추 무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재래시장에 가니까 초벌부추 한 단에 팔천 원 하던데 한 단 사가지고 지금 반만 오늘 무치려고 하거든요. 재료 소개할게요. 초벌부추 반단하고요, 풋마늘하고 빨간 홍초하고 멸치액젓하고 올리고당하고 통깨하고 고춧가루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초벌 전구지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부재료들은 생략할 겁니다. 먼저 풋마늘부터 손질합니다. 풋마늘 손질하고요. 빨간 홍초 한 개. 빨간 홍초는 색깔이 빨개가지고 식욕을 갖다가 땡기게 하기 때문에 저는 빨간 홍초를 자주 쓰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질은 끝났고요. 그럼 부추를 바로 담아 보겠습니다. 부추를 부추를 담고요. 여기다 바로 멸치 액젓을 바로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많이 넣어주지 말고 조금 넣어가지고 싱겁다 싶으면 또 넣어줄 겁니다. 넣고 올리고당 조금만 넣고요. 통깨, 통깨를 좀 많이 넣어주고, 그 풋마늘하고 빨간 고추 한 거를 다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여기 고춧가루, 고춧가루 넣고 살살살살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묻혀줍니다. 이렇게 고춧가루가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봄똥 무칠 때처럼 살살살살 털어가면서 이렇게 무쳐줍니다. 초벌 부추는 보약이라 하잖아요. 봄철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부추기 때문에 사위한테만 준다고 안 합니까? 예, 봄철에 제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일 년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재래시장에 가면은 봄철 나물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가서 달래, 냉이, 모구 이파리, 부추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렇게 국을 조금 더 넣어 볼게요. 멸치액젓을. 이렇게 부추는 금방 이렇게 무쳐가지고 따뜻한 흰밥 해가지고 흰밥 위에 이 한 가지만 딱 얹어가 먹어도 완전 보약입니다. 자, 맛있는 부추가 완성되었습니다.